튀르키예 그 원격 학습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그러다 이제 코로나 터질 때
네.
맞아요. 이제 특히 언어 교육이나 뭐 수학이나 이런 거에 많이 사용하고 있고 또
하시면 될 것 같은데.
저는 다 합니다.
좀 신중한 그런 입장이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다른 나라는 어떤가 정말 궁금합니다. 각 나라에서는 AI 디지털 교육을 실시하고 있는지가 궁금하거든요. 먼저 교육 강국 독일은 혹시 어떤가요?
일단 기본적으로 이거 알고 계셔야 돼요. 독일은 교육이 연방주의 권한에 있어요. 그래서 연방주마다 자기 교육 정책을 어느 정도 이제 결정할 수 있기 때문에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음,
다른 연방주하고. 보통 AI에 대해서 얘기할 때는 Generative AI, 그러니까 챗GPT 같이 내가 뭐 하나의 뭐 예를 들면 뭐 어떤 주제에 대해서 어떤 논술형 텍스트 하나 뱉어내 하면은 이제 쭉 Generative 그 AI 그거 이제 뱉어내잖아요.
음, 음, 네네.
그 다음에 튜터용, 예를 들면 아이들이 게임하면서 새로운 학습 목적을 달성할 수 있을 때까지 좀 도와주는 그런 프로그램, 그 두 가지를 이제 분리해서 보는데, 그래서 지금 현재 아마 독일 전체 봤을 때 초중고의 한 29% 가까이 지금 AI 적극적으로 활용하고 있다고 하거든요.
음,
근데 이제 전문가분들이 무슨 얘기 하냐면은 그 AI 잘 활용하면 오히려 비판적 사고 방식 그리고 창의적 어떤 사고 방식에 도움이 많이 줄 수 있는데, 대신에 한국 기준으로 생각했을 때 한 중2 때부터 그 전에는 사용하지 말자는 의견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음, 네. 아, 음,
그래서 기본적인 학습 먼저 아이들이 이제 해놓고 그 다음에 중학교 때부터 이제 좀 적극적으로 AI 통해서 조금 어떤 학습 목표를 달성하자는 약간 그런 의견이 대다수인 것 같습니다.
음, 오. 혹시 그럼 튀르키예의 경우는 어떤가요?
이제 AI는 아시다시피 챗GPT를 통해서 갑자기 전 세계적으로 화제가 됐는데, 튀르키예에서는 이렇게 섣불리 들어가면 안 되니까 일단 아이들의 기본적인 지식을 좀 약간 심어주자.
네.
그래서 초등학교에서 제 알기로는 40분, 1교시 정도, 뭐 한 교시 정도.
음,
중학교는 이제 2개, 2교시 정도.
음,
고등학교는 3시간짜리로 그 한 학기에 한 번. 그래서 그 강사들이 지금 선발이 됐고요.
아,
전국으로 돌고 있어요. 예, 아마 몇백 명 강사이겠죠.
어,
왜냐면 전국에 있는 모든 학교들을 다 돌아다녀야 되니까. 그런 식으로 AI 뭔지, 어떻게 써야 되는지, 그 학생들의 나이에 따라 이제 뭐 1시간이나 3시간 이제 내용이 있는데요.
음, 음,
그리고 그 말고도 작년부터는 일부 지역 직업 고등학교들 있잖아요. 뭐 무슨 산업 고등학교, 뭐 광고 고등학교 등등.
네네.
그래서 몇 개 기술 고등학교에다가 AI 학과가 개설됐어요.
어,
그래서 고등학교 1학년 때 그 고등학교에 들어가시면 1학년부터 3학년까지는 AI만 배워요.
네, 그런 고등학교가 몇 개 생겼어요.
완전 all in.
올림보다는 좀 약간 천천히 좀 약간 발을 담그는 느낌?
저도 어딘가에서 본 적이 있는 게 그 튀르키예 그 원격 학습 기술이 세계 최고 수준이라고 이런 말을 또 들은 적이 있는데 사실인가요?
네. 이거는 2010년쯤에는 이제 태블릿 PC들이 나왔잖아요.
네네.
기억하시죠? 그때 튀르키예의 국무총리였던 지금도 대통령이었던 에르도안이 아, 이 태블릿을 우리 모든 학생들한테 나눠야겠다. 그래서 파티히라는 프로젝트를 만들었고 그 프로젝트로 몇 개 기업이란 이제 단가 가격으로 받았고 <laughs> 모든 학생들한테 태블릿을 나눠주기로 했어요.
오. 네. 네.
태블릿만 나눠주면 의미가 없잖아요.
어,
그 태블릿을 이제 교육 때 쓰여야 되는데 제 알기로는 2013년 됐을 때는 아마 다 모든 전국 학생들의 보급이 됐어요.
그쵸. 음,
그러다 이제 코로나 터질 때
네.
맞아요.
튀르키예는 사전 준비가 돼 있었어요.
우리 되게 고생 많이 했잖아요.
그러니까요. 그때 원격 수업 준비한다고 진짜
아,
네.
힘들었거든요. 아, 이 코로나가 왔을 때 저희는 학생들이 등교를 하지 못했어요. 그래서 원격 시스템을 <laughs> 배우고 이런 과정이 있었는데 튀르키예는 미리 준비됐었기 때문에 어,
미리 준비돼 있었기 때문에 튀르키예 너무나 쉽게 그 원격 교육으로 넘어갔고 ABA라는 내 학교뿐만 아니고 네, 학년에 따라 모든 과목들 그리고 그걸 떠나서 직업 교육이라든가 외국어 교육이라든가 다 거기에다가 올렸어요.
음, 음,
그래서 그냥 주민등록번호가 있잖아요. 그걸로 거기에다 접촉을 하면 배울 수 있는데 못 배운다는 말을 이제 쓸모없어요.
네.
다 무료로 다 제공이 돼요, 거기서.
무료로 다. 어,
핀란드는 이미 2021년부터 공교육 현장에서 AI 교육을 이제 뭐 실행되었다고 하지만 이제 핀란드에서 살고 있는 친언니한테 물어봤더니 지금 조카들 3명 있거든요.
네. 어, 네.
언니 경험상 이제 아직까지 AI 교육은 학교에서 많이 안 받고 그냥 디지털 콘텐츠를 많이 이제 학교 안에서 사용하고 있어요.
음, 음,
왜냐하면 이제 혹시나 집에서 디지털 막 기계나 이런 거는 없을 수도 있으니까 이제 그런 이유로는 그냥 학교 안에서 그런 콘텐츠를 이제 특히 언어 교육이나 뭐 수학이나 이런 거에 많이 사용하고 있고 또 이제 핀란드에서 게임들도 많이 나오고 있거든요.
네네. 어, 음,
뭐 앵그리버드나 클래시 오브 클랜스나 막 이런 거는 다 핀란드에서 나와서 저희는 네 알았죠?
네. 네네. 아, 그런 거예요? 아,
네. <laughs> 네, 네, 네.
앵그리버드 좋아하는데.
그래서 이제 옛날부터는 되게 그 게임화, 게임으로 만들어서 이제 학생들 좀 재밌게 배울 수 있는 그런 방법이든지.
음,
근데 저도 벌써 어렸을 때부터 제일 아마 중요하게 생각했던 거는 그 미디어를 literacy?
네. 네네.
그러니까 그거랑 요즘 이제 AI literacy까지 그거를 이제 교육에 많이 도입되고 있어요.
음,
무조건 정보를 비판적으로 보고 이거 미디어를 보면서 어떻게 이거를 막 다 믿지는 않고 어떻게 습득해야 되는지에 대해 많이 교육하고 있습니다.
음, 어,
율리아 씨 얘기만 들으면은 핀란드가 너무 뭐 게임으로 공부를 하고 너무 자유롭고 저도 하랑쌤도 가고 싶을 만큼 너무 좋은 교육 환경에 있는데 궁금한 게
네.
네.
우리는 한국에 있다 보니까 되게 입시학원 이런 데 좀 빠져서 살았었거든요.
네네. 아,
혹시 핀란드에도 입시학원이 있나요?
궁금해요. 입시학원?
아니요, 저희는 없어요.
어,
<laughs> 저희는 또 이제 사교육의 의존도도 굉장히 낮고, 그리고 이제 저희 공교육 뭐 교사, 선생님, 뭐 시스템에 대해 되게 그 신뢰도가 높아서 저희는 그 임시 학원이나 이런 거는 따로 이제 다닐 필요 없다고 생각하고, 왜냐하면 학교에서 어차피 배워야 될 내용은 다 배울 수 있기 때문에, 다른 학생들보다 더 빨리 배울 필요도 없고, 최고의 학교는 집이랑 가장 가까운 학교라고 이제 하는 그런 거 있어요.
어, 음, 어. 독일과 튀르키예, 핀란드의 사례를 한번 살펴봤는데요. 우리 다른 나라들도 좀 궁금하잖아요. 이 부분은 지연쌤께서 한번 소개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다른 나라 사례는 제가 한번 소개를 해보겠는데요. 네, 표를 함께 보시죠. 아랍에미리트, 싱가포르, 영국, 호주 등이 보이는데 이 나라들의 공통점은 각국은 2024년부터 2025년을 기점으로 AI를 정규 교육에 편입하거나 시험 평가, 교사 연수 등에 적극 적용하고 있어요. 또 커리큘럼, 교사 역량 강화, 다양한 차원에서도 활용하고 있습니다.
그렇군요. 또 외국 사례 중에서 아랍에미리트가 저는 좀 눈에 띄는데요. 만 4세부터 18세까지 전 학년에 모든 공립학교에서 이 인공지능을 정규 필수 과목으로 도입했다고 합니다. 엄청 파격적이지 않나요?
일단은 그 아랍에미리트에 가보시면 아실 텐데 그 거기 이제 강남대로 같은 너무나 제일 메인 길이 있어요. 도시 한복판에.
네네.
거기 가시면 옆에는 이렇게 동그라미 같이 생기는 무슨 건물이 있거든요.
네.
특히 밤이면 야경도 예쁜데 그 이름이 뭐냐면 미래박물관이에요. 자, 원래 박물관이 뭐예요? 옛날을 전시하는 거 박물관이잖아요.
그쵸.
미래박물관에서 앞으로 우리가 어떻게 살 것인지가 거기서 전시돼요. 그래서 그 안에 들어가시면 이제 AI로 만들어진 인공지능 로봇들이 돌아다니고 있고요.
음.
그래서 좀 약간 많은 나라에 갔다 왔는데요.
오, 네네.
한 77개국 그 중에서는 AI 찐 나라가 어디냐고 물어보시면 아랍에미리트예요.
아, 진짜요?
예, 아랍에미리트에서 아부다비에서 마스터 시티가 있는데 거기는 완전히 AI로 행정하려고 하는 것이거든요. 물론 말은 시티이긴 하지만 면적으로 따질 때는 카이스트의 한 6, 6배 정도 크기인데요. 카이스트 캠퍼스에.
우와.
근데 그 안에는 예를 들면 자율주행 자동차들이 돌아다녀요.
지금 특히 그 AI의 시대가 어떻게 생기냐면 이제 아랍에미리트 대통령보다는 부통령, 동시에 두바이의 국왕인데요.
네네.
모하메드 라시드 알 막둠 그분이 얘기한 거 뭐냐면 우리한테는 AI는 단순히 하나의 사업거리 아니에요.
네.
우리의 미래의 보장이에요. 우리 준비하는 것은 단지 다른 기술이 아니라 다른 시대를 살아갈 아이들이다. 예, 그러다 보니까 이 나라는 완전히 AI의 찐이고,
거기 박물관 너무 가보고 싶네요.
저희도 가볼 수 있나요?
예, 앞에 있는 사진 찍으면 진짜 SNS 잘 떠요.
미래. 응. 그래.
예.
핫플레이스다.
아, 근데 그거 그 박물관 가시려면
<laughs>
네.
여름에는 이제 아랍에미리트 너무 더우니까 사람들이 잘 안 가서 여름에 가시면 단일 입장이 가능한데요. 근데 보통 사람들이 아랍에미리트 언제 가요? 2월, 1월, 12월 가잖아요.
네.
그때는 제가 이제 우리 가족끼리 아랍에미리트 9월에 갔는데 10일 동안 자리 없었어요.
네.
예, 입장 못해서 전체 하룬이한테 보여주려고 했는데 못했어요.
아, 인기가 많아가지고. 하룬이도 아직 보지 못한 미래박물관.
예, 같이 갔는데도 못 보여줬어요. 미리미리 구매하셔야 돼요.
네.
티켓을.
미리미리 구매하세요.
진심이에요, 진심.
아니, 한편 영국은 2023년부터 AI 디지털 교육이 도입되었었는데 일부에서는 아직 좀 신중한 입장이라고도 하거든요.
네, 네, 맞습니다. 영국도 그렇고 독일도 사실 일부 전문가들은 아직까지 굉장히 좀 신중한 편에 속한데 영국 얘기 들으시자면은 그 IT 전문가 협회가 있어요.
음, 음,
근데 여기서는 한 교사 5천 명을 대상으로 이제 조사했는데 교사들 한 64%가 아직까지는 AI 관련해서 굉장히 좀 신중한 입장이라고 이제 밝혔고요.
네. 음,
심지어 한 19%는 아예 AI에 관심 없다고 답한 그런 부분도 있습니다.
오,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좀 신중한 예, 그런 입장이라고 볼 수는 있을 것 같습니다.
음, 음,
음.
이럴 수도 있다고 생각이 드는 게 저희도 현장에 있다 보면
네.
네.
알겠지만 약간 연세가 있으신 좀 일부 선생님들께서는 사실 AI 기술을 접하고 받아들이는데 익숙치가 않으시기 때문에 이거를 교육에 적용하려고 하는 게 어려운 게 사실입니다.
음,
아.
네.
음. 미국의 상황이 좀 궁금해요. 미국의 한 사립 고등학교에서 좀 재밌는 실험을 했다고 합니다.
네, 제가 알기에는 미국 텍사스에서 있는 알파스쿨은 그 현재 학생들을 대상으로 AI 튜터 기반 교육 프로그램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 해당 프로그램에서는 교실에서 있는 시간이 딱 2시간 말고 없어요.
오,
나머지 시간은 그 실생활 활동 중심으로 보내고 되게 학생들 좋다고 하더라고요.
네.
왜냐하면 이거는 이제 그 앱을 AI 앱을 통해 그 학생의 속도 그리고 막 딱 그 수준에 맞춰서 계속 조정 자동으로 돼요.
음, 음,
옛날에 그 커리큘럼이 그 학생들한테 다한테 똑같이 이제 도입했잖아요.
그랬죠.
근데 이제는 그 학생 따라서 진도와 가르쳐주는 내용 다 그 개인화되고 있어요. 그래가지고 맞춤형이죠.
맞춤형 하는 거네요.
핀란드에서 어떤 문제가 <laughs> 있냐면 반 친구들 중에는 가장 잘하는 학생 진도 말고 가장 못하는 학생 진도를 따라 했어야 됐어요.
네. 네.
그래가지고 이제 진짜로 공부 좋아하고 열심히 하는 학생들의 부모들은 굉장히 불만 많이 있었죠.
어, 네. 어,
근데 이렇게 AI로 이 그 진도 문제를 한 명 한 명한테는 해결할 수 있으면 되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러니까 교육도 이제 맞춤형 PT 되는 거죠.
어,
맞아.
그러니까요.
왜냐면 교사는 그래도 한 반에 애들이 뭐 32명, 2명, 그렇게 있으면 다 한 명 한 명한테는 맞춤형으로 하기가 어렵잖아요,
그렇죠.
이제 교사분들도 자영업자들처럼 주문 제작 가능합니다.
사실. 맞아요.
긴장이 좀 되는데요.
<laughs>
이렇게 AI 교육 과정을 의무적으로 도입하려는 국가가 있는가 하면 한편으로는 AI 교과서를 도입을 했다가 다시 종이책으로 바꾼 나라도 있다고 해요. 영상으로 한번 확인해 볼까요?
지금 AI 수업은 학생 개개인의 속도와 과정에 맞춰서 그래서 이 간극을 메우는 게 아마 큰 과제가 아닐까.
네.
아니야, 아빠.
AI가 말해줬어.
AI에 대한 의존도가 너무 높아요.
AI를 이제 계속 확인하고 비판적 지식과 함께 이거 잘 분석할 수 있는.
그래서 AI가 이거를 잡아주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아요.
이런 역할까지 해준다면 더 완벽해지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